삼백십 장 삼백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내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곧 밤에 곧 낮에 또 주님 만날 그 고통 말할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인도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네. 삼백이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사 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말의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한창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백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 사백육 장 찬송 후에 박현옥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곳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이끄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완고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루 이 첫 시간 주님 전에 나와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십사 년 올해는 늘 새로움으로 거듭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나라와 의를 구하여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새해를 맞이하여 교회의 새로운 일꾼도 뽑혔사오니 주님의 일을 믿음으로 순종하여 맡은 바 직분과 소임을 다하고 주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금년에 교회가 세운 목표나 개인이 소원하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실 때 새 생명의 기쁨이 샘솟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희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이 예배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 구절 말씀 시편 일 편 이 절의 말씀 우리 다섯 번 함께 읽고 오늘 새벽 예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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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우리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한 게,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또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우리 본문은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하고자 하는 바울의 심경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지금까지 두 번 방문하였고 별로 좋지 않은 환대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속적인 편지를 썼고 또 디도의 사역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를 하게 되었으며 바울을 환영하게 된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 세 번째 방문을 하고자 하며 그 이유가 연보를 모으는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관심에 있다고 그들에게 오늘 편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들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연보를 그 교회 안에서 모으기는 하겠지만 바울이 개인적인 부분은 자신이 알아서 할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대적자들에게 어떠한 공격의 실마리도 주지 않고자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자신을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서 비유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저축하며 자녀를 돌보듯이 자신도 부모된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돌볼 것이며 그들을 섬기고 또 경제적인 폐를 끼치지 않게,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바울은 자신이 전부를 내어주어서라도 고린도 교회를 사랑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섬기는 자의 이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섬기는 자가 누가 될까요? 목회자가 있을 것입니다. 또 중직자분들 안에서는 장로, 권사, 안수 집사님들이 섬기는 역할을 합니다. 각 셀에서 또 기관의 임원분들이 있고 셀 리더가 있으며 교사들도 섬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교회는 이렇게 섬기는 분들이 있으며 오늘 본문은 어떤 마음과 자세로 섬겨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섬기는 자들은 부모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굳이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잘 이해를 하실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책임집니다. 자녀가 커서 지금까지 부모가 해주었던 것들을 갚을 것을 계산하며 양육하지 않습니다. 단지 건강하게 커서 행복하게 살면 그것이 부모의 가장 큰 기쁨이 됩니다.
교회에 섬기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가 섬기는 분들이 영적으로 성장해서 한 명의 성숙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자라나기를 바라며 섬기게 됩니다. 혹시 그들의 성장이 더디더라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끝까지 섬겨야 합니다. 실망을 주고 또 힘이 들어도 우리의 섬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거나 내가 한 것에 대한 보답을 바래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더 섬기고 더 대접하는 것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섬기는 모습이었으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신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 간혹 셀 리더와 셀원 사이에서 갈등이 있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누구의 잘못일까요? 셀 리더에 비해서 셀원들은 믿음이 연약합니다. 당연히 셀원이 잘못된 행동을 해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갈등이 생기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모습, 이해하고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셀원으로 인해서 셀 리더가 시험을 당할 수는 있습니다. 셀 리더는 그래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금세 이기고 자신의 사명을 다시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셀 리더로 인해서 셀원이 시험을 당하면 안 됩니다. 셀원들은 아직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시험을 당해서 낙망할 수 있으며 하나님은 그 책임을 지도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우리는 섬기는 자리에 있다면 부모의 마음으로 끝까지 섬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자세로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자신의 물질과 시간과 노력과 자존심 등 바울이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내어놓았습니다. 예전 성경에서는 이것을 허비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허비는 헛되이 써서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즉 내가 섬기는 자를 위해서 내 것을 다 써도 그리고 그 안에서 혹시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을지라도 그래도 나의 것을 다 내어놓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의 마음을 알아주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향한 진정한 사랑을 그들이 깨달아서 바울의 말을 새겨들으며 거짓 교사들에게서 벗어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왜 섬기는 일을 하는 것일까요? 섬김을 받는 자가 별로 고마워자, 고마워하지도 않고 때때로는 시험들 일이 생겨도 왜 우리가 계속 섬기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의 사랑을 그들이 깨닫고 이를 통해서 그들이 주님께로 더 가까이 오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그들이, 주님의 사랑을 그들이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것을 다 내어놓아 한 사람을 바르게 세우는 것은 인간의 이기적인 마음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섬기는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내 것을 내어놓아 섬긴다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있다는 증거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나의 것을 내어주는 내 것들이 하나둘 사라지는 이 일들은 그래서 저주나 나쁜 일들이 아닙니다. 내가 구원을 받은 존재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내가 받았으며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것이 되었다는 엄청난 축복의 증거가 우리의 섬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며 내 것을 다 내어주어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섬김을 받는 자의 덕을 세우기 위한 사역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뿐 아니라 그의 서신서 곳곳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변명하는 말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왜 그렇게 자신을 보호하려는 듯한 글을 자주 썼을까요? 바울이 바울 자신을 위해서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받는 성도들을 위해서 자신을 변호하는 말을 해야 했습니다. 바른 복음, 그 바른 복음은 그전의 율법주의적인 구원론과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공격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먼저 인정을 받아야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자신의 사도성을 변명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처럼 그 모든 일은 결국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덕을 세운다는 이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이 세운다는 것은 마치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한순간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는 먼저 집을 지을 터전을 잘 다져야 합니다. 그리고 설계를 해야 하며 좋은 건축자재를 구해야 하고 또 그 밑바닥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좋은 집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터 나는 예수님을 믿기로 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구원이 덜컥 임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완성되는 구원이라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나오지 말았어야 하며 한때 천만 성도라고 했던 과거의 우리나라 교인들도 다 구원을 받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 구원이 집을 짓는 것처럼 오랜 과정이 필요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내해야 이 구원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 이 명령, 이것들이 우리 가운데 보이게 되면 그대로 살겠다는 고백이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믿겠다는 뜻이 됩니다. 또 잘못된 믿음이 아닌 바른 믿음을 가지겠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단의 가르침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성경적인 지식과 지혜가 그 안에 필요합니다.
섬기는 자들은 이렇게 성도가 구원에 이르는 것을 세워주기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서라고 바울이 짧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그 멀고 험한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옆에서 자신을 희생하며 돕는, 돕는 일을 섬기는 우리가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 안에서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가기 전에 근심되고 두려운 마음이 있음을 그들에게 솔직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하부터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배척하고 계속해서 분노하고 당을 짓는 모습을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계속해서 있을까 두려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품고 있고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걱정하듯 그 교회를 끝까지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섬기는 일을 향한 이러한 근심의 마음을, 근심의 마음을 가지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섬겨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집에 가서도 또 직장과 사업장 안에서도 또 사업, 그들의 사회 생활 속에서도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고민하고 또 기도해야 할지 계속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진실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안에서 그들을 위해서 근심하는 또 기도하는 모습이 나올 줄 믿습니다. 바울의 헌신된 모습은 사-, 사명을 맡은 우리 모두 가운데 모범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진실한 모습으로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진실한 사랑을 가지며 또 그 마음을 통해서 섬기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진실된 모습으로 고린도 교회를 섬기며 사랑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며 참고 인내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가운데 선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사역하는 그 사명의 현장에서도 이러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내어놓아서 또 부모된 마음으로 그들을 끝까지 섬기게 하시고 우리가 섬긴 그 영혼들이 구원에 이르는 아름다운 또 열매를 맺을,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이승우 이정자 권사님, 이상민 김보미, 하주 지우가족, 박옥란 집사님 주님께 일천번제 드립니다. 예물 드리며 기도할 때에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더 깊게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올 한 해 우리 교회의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또 우리 각자가 막, 막, 맡고 있는 우리 사역 위해서 또 내가 섬겨야 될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 학교 위해서 우리 교회 학교 이제 어, 성경학교도 수련회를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 모든 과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육신 연약한 우리 지체들 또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섬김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아버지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 이중도 아버지 우리가 섬겨야 될 자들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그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전도와 사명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